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맨발 전성시대의 맨발 걷기 중독자 김대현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참 좋습니다. 새벽에는 많이 추웠습니다만 지금은 기온도 영상으로 올랐고 또 햇빛이 따스하게 내리쬐고 있어서 따뜻합니다. 가끔 전투기가 뜨기 때문에 <laughs> 방송에 잡음이 많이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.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한 이 주 후면은 소한이 되고 그 다음 또 대한이고, 저는 그 소한 때가 제일 춥다고 보고 있거든요. 그때가 겨울의 최중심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따라 전투기가 굉장히 많이 뜨고 있네요. 아까부터 비행기가 뜨지 않을 때 방송을 하려고 기다렸습니다만 시작하니까 또 전투기가 막 날아다니네요. 아, 오늘 이렇게 많이 뜨는 건 최근에 처음 봤습니다. 제가 활동을 많이 해야 되는데요. 이 십이월 달부터는 그 멀리 출장을 못 나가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제가 계속 가던 데가 대전에 있는 계족산 황토길입니다. 그 장동 산림욕장이라고, 거기에 이제 저희가 만든 제품을 전시도 하고 판매도 하고 그러면서 일요일마다 갔습니다. 근데 매일 그 새벽에 출발해야 되기 때문에 겨울에는 위험합니다. 고속도로가 그 블랙아이스로 얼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위험합니다. 대구에서 가자면은 약 두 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새벽에 고속도로 다닌다는 건 정말 위험하거든요, 겨울에는. 그래서 요즘은 계족산도 못 가고, 또 황토길이 좋은 데가 그 울산에 있는 황방산이라고, 아, 거기 정말 좋더라고요. 계족산은 인위적으로 황토길을 조성한 곳이고, 황방산은 그 산 자체가 황토길입니다. 그리고 황토 중에도 또 적태도, 어, 적토도 많이 섞여 있고, 그리고 또 경사가 아주 완만하고 너무 완만해서 운동이 좀 되지 않을, 되지 않겠다 싶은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. 하여튼 이제 뭐 이월 초가 되면 입춘이 되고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은 제가 그 맨발 걷기 장소에 가서 직접 홍보도 하고, 어, 판매도 할 계획입니다. 판매 물품은 이제 어싱 스틱, 구리 지팡이죠. 그 일자형도 있고 T자형도 있고 그 두 가지 하고, 또 실내에서 접지할 수 있는 스텐 트레이 접지판과 이제 그래핀 섬유로 만든 접지 패드 그런 걸 팔고, 오늘은 또 헬리콥터까지 떠다니네요. 와, 오늘 전투기가 굉장히 많이 뜨고 있습니다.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요. 그래서 제가 만든 것은 가끔 그 오래된 주택이나 그런 곳에는 그 접지 시설이 되지 않은 곳이 있습니다. 그런 쪽에는 이제 그 수도, 수도꼭지에다가 집게로 연결을 해서 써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전기 콘센트와 수도꼭지, 그 양용, 겸용으로 다 쓸 수 있는 제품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양용, 겸용 접지선만도 판매를 하고 또 접지용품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음, 어쨌든 날씨가 좀 따뜻해져야만 울산의 황방산도 가보고 대전의 계족산도 가보고, 계족산은 우리나라 뭐 중심에 대전이 있으니까 관광버스들이 많이 옵니다. 그리고 주차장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최근에는 임시주차장까지 확장을 해가지고 차를 굉장히 많이 댈 수 있습니다. 또 관광버스도 십수대를 한꺼번에 주차할 수 있는 관광버스 전용 주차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대전 계족산에는 그 외지에서 많이 옵니다. 수도권을 비롯해서 호남, 경남, 부산 할 것 없이 뭐 전국에서 관광버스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많은 분들이 어, 모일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대전 계족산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예, 오늘은 뭐 별 내용이 없네요. <laughs> 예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